안녕하세요. 스토리양입니다. 오늘은 워드 작업할 게 많아서 일찍 컴퓨터를 켭니다. 제가 수화를 하기 위해서는요, <clears throat> 제일 먼저 워드 작업을 합니다. 글씨는 제가 잘 안 보여서 YH 경고등을 쓰고요. 글자 크기는 24피트를 사용합니다. 다음 주일 찬양할 곡이 83장 나의 맘의 근심 구름 이 찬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과 몇 가지 찬양을 워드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80. 찾기고요. 그렇구나. 24를 해야 되는데. 24. 이건 4분의 4박자.
이와 같이 제가 작업을 2절. 안녕하세요. 스토리양입니다. 어제 복된주일은 잘 지키고 내려왔고요. 오늘은 다 이번 돌아올 주일에 찬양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104장 곧 오소서 임마누엘 이 찬양을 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컴퓨터 작업을 조금 했고요. 오늘은 그 다음 순서로 제가 수화를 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104장 여기에서 제가 모르는 어휘를 먼저 찾습니다. 임마누엘도 제가 정확히 모르고요. 이스라엘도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겠고요. 포로 메시아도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질서, 질서도 제가 잘 모릅니다. 일반 수어에서 나오는 어휘 같습니다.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요 임마누엘. 소서 소망 주 만백성 한맘 이루어 시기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휘 일곱을 찾겠습니다. 어휘는 제가 강추받은 수어사전에서 찾습니다. 임마누엘. 오, 있네요. 수어가 너무 사전에, 그 수어 사전에 없어서 국어 사전을 찾아봐서 그 어휘를 또 만들기도 합니다. 임마누엘은 그 임마누엘의 뜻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표현이네요. 그것을 사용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스라엘 있다. 오른쪽 주먹에 사지를 펴서 등이 밖으로 향하게 세운 세워 입 왼쪽에서 턱으로 내리고 입 오른쪽에서 턱으로 내린다. 아, 이스라엘이구나. 사지. 이래가지고 제가 찬송가에다 적습니다. 이와 같이 제가 수어를 찾습니다. 대부분의 어휘들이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로 표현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표현하는 사람들마다 선택을 각자가 하기 때문에 똑같은 명칭이라도 보여질 때 다른 그 형상으로 모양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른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도 지금 두 가지로 표현됐네요. 겸손한 나라와 그다음에 사지를 입술 왼쪽 오른쪽에서 아래로 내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행히 오늘 찾는 어휘 7가지는 수어 사전에 다 있어서요. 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글씨가 안 보일 때는 이 돋보기도 사용합니다. 이렇게 어휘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어휘 모양을 가지고 이제 수어를 연습을 하게 됩니다. 유튜브에서 곧 오소서 임마누엘 찬양을 틀어놓고 연습을 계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주일날 올라가서 제가 찬양을 드립니다. 제가 밑천이 좀 짧거든요. 한 10년 쉬다가 다시 하고, 저희가 할 때는 CCM을 중심으로 찬양을 했기 때문에 찬송가는 새로운 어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제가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